나와, 나와!
오. 잘했어, 잘했어! 가자! 그렇지! 도현아 슛! 슛 골!
김태원 부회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패스, 원이야, 패스 해줘. 오! 막아줘, 막아줘!
잘한다! 나이스! 슛까지! 슛까지!
아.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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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준우 자리! 준우 자리!
멀리 던져, 멀리!
한준우 자리!
멀리 던져! 가자, 가자, 가자! 아, 들어와, 들어와!
3구장에 계신 학부모님 트랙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3구장에 계신 학부모님 트랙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우리 볼. 도현아, 우리 볼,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보고 패스! 보고 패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슛!
슛!
오정현 골!
와!
아, 일로 좀 와.
오, 하나.
가자! 많이 나갔다, 많이 나갔다. 아, 오, 좋아.
승우야, 뛰어. 공격해, 공격, 공격. 어디로 차? 어디로 차? 골대로, 골대로.
밀어, 밀어, 그냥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도경이 거.
받아야지. 성현아, 이거 받아야지.
나가보자.
그렇지.
받아, 받아, 받아.
골키퍼 뭐야?
밀어, 밀어, 밀어.
뛰어, 밀어. 가, 가, 가.
아, 너무 빠르다. 나이스.
경민이한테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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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아, 기회다, 기회. 막아, 막아, 옳지, 막아. 공격, 공격, 공격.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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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어.
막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옳지.
윤지자, 앞으로 가자.
오. 키퍼가 막 나와 있는 거야.
공격해. 승우 뛰어. 이승우 뛰어. 옳지. 승우 뛰어. 승우 뛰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야, 거기 불 말고.
어디로 가? 안 돼.
막아, 막아. 다 달려와.
왜 안 막아?
뛰어, 앞으로, 앞으로 가.
뛰어. 가, 가.
달려, 앞으로.
달려, 가.
오, 자, 자, 자.
쟤네들이 맞아.
뛰어, 뛰어, 앞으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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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으로. 차, 차, 차.
마운차.
차, 차. 오케이, 잘했어.
가, 가, 가. 승우 가. 공격, 공격. 승우.
밀어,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앞으로, 밀어.
밀어, 밀어. 옳지, 옳지, 뛰어.
밀어,
지성아, 뛰어. 지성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빨리 갔다.
한 번만 쳐라. 정현아, 차.
앞으로 차, 차. 아이고.
정현이 거다. 혼자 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뛰어, 뛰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어, 그래 좀 나아졌다.
정현아, 정현아, 공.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정현아, 공 따라가, 공 따라가.
아유야.
오, 정현이 간다.
아이고, 와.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바디 페인팅 잘하잖아.
오!
정현아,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정현아, 한 번 더. 정현아, 한 번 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앞까지 와, 앞까지 와. 서로 막 이거. 빵차 그냥. 잘했다. 뛰어. 잘했다. 뻥차, 뻥차 그냥.
3학년
잘했다.
3구장 준결승 킹 주니어 포지티브 4구장 험멜 F.